어느 날 아침 거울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나요? 음, 요즘 왜 피부가 이렇게 칙칙해 보일까? 단순히 수면 부족이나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당신에게 말했다면 그럴 수도 있을 텐데 감미료 커피에 넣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현석 박사, 이십오 년 이상 한국 노인들을 진료해온 피부과 전문의입니다. 오늘은 많은 육십 대 여성들이 간과하는 숨겨진 위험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피부 노화를 설탕보다 더 빠르게 촉진하는 단맛입니다. 작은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수원에 사는 육십칠 세 최 여사는 아침 커피를 좋아했습니다. 그녀는 당뇨병 때문에 설탕을 자랑스럽게 피하고 대신 칼로리 영 감미료를 사용했습니다. 그녀는 친구들에게 "내 건 건강해! 무설탕이라고 적혀 있잖아! 라고 말했다. 하지만 몇 달 후 그녀는 자신의 피부가 거칠어지고 볼이 약간 늘어졌으며 주름이 더 깊어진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그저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제 환자 중 다수가 똑같은 말을 합니다. 그들은 설탕을 건강한 것으로 대체했는데 그것이 자신의 몸을 보호해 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스파탐이나 수크랄로스 같은 일부 인공 감미료는 위험한 방식으로 우리 몸을 속일 수 있습니다. 단맛을 맛보면 뇌는 즉시 "아, 설탕이 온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신체에 인슐린을 분비하라는 신호를 보내 혈당을 관리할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진짜 설탕이 없으면 몸은 혼란스러워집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혼란은 신진대사에 영향을 미치며 심지어 콜라겐. 콜라겐은 피부를 탄력 있고 젊게 유지하는 구조입니다. 인슐린과 특정 호르몬이 불필요하게 변동하면 피부 아래에서 조용히 염증이 시작됩니다. 이러한 염증은 콜라겐을 천천히 손상시켜 처짐, 건조함, 주름을 유발합니다. 일반 설탕보다 더 빠르게 진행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것이 있습니다. 인공 감미료가 몸에 들어오면 그냥 사라지지 않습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화합물은 장내 박테리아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듯이 장 건강은 피부 상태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장이 좋지 않으면 아무리 비싼 크림을 발라도 피부가 빛날 수 없습니다. 최 여사는 이 모든 사실을 전혀 몰랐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조심하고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녀의 피부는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칙칙하고 피곤해 보이며 나이 들어 보였습니다. 그녀가 내 병원에 왔을 때 그녀는 걱정스러워 보였습니다. "선생님," 그녀가 말했다. "설탕을 피하고 있는데 피부가 점점 더 빨리 늙어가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나는 그녀를 바라보며 부드럽게 미소 지었다. "그건 당신의 잘못이 아니에요." 내가 말했다. "좋은 의도로 옳은 선택을 한 거야. 하지만 이 달콤함에 대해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게 하나 있어. 문제는 피부의 모양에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내부에 우리가 이런 제로 칼로리 감미료를 섭취할 때마다 우리 몸은 세포와 조직 깊숙이 침투합니다.
그렇다면 칼로리가 없는데도 이 가짜 설탕이 왜 우리 피부를 더 빨리 늙게 만드는 걸까요? 그리고 우리 몸이 이에 반응할 때 실제로 표면 아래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최 여사님께서 설탕을 안 먹어도 피부가 더 빨리 늙는 이유를 물으셨을 때 저는 놀라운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 부인, 내가 말했다. 당신의 몸은 식품 마케팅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그렇게 쉽게 속지 않으시죠. 인공 감미료가 혀에 닿으면 뇌는 마치 설탕이 들어간 것처럼 반응합니다. 췌장이 인슐린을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실제 설탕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세포는 계속해서 혼란스러워집니다. 그 혼란이 촉발됩니다. 산화 스트레스 피부 아래에 콜라겐 섬유를 조용히 분해합니다. 콜라겐을 피부 아래의 매트리스라고 생각해 보세요. 탄력이 있고 강하면 얼굴이 들어올려지고 매끄러워 보입니다. 하지만 매트리스의 스프링이 빠지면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이 처지기 시작합니다. 인공 감미료는 그 샘을 조금씩 약화시킵니다. 하루아침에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 반복하면서 약해집니다. 그래서 최 씨와 같은 사람들은 건강하다고 생각하면서도 피부 변화를 느끼는 것입니다. 또 다른 환자인 칠십이 세의 박 씨도 비슷한 걱정을 가지고 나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아이스 커피를 좋아하던 은퇴한 교사였습니다. 그는 당뇨병 위험에 대해 알게 된 후 칼로리가 없는 음료로 바꾸었습니다. 한동안 그는 자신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하지만 곧 그는 자신의 피부가 얇아지고 뺨에 작은 붉은 정맥이 생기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의 혈압 변동이 심해졌고 식사 후에는 피곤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신진대사가 조용히 방해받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나는 간단히 설명했습니다. 인공 감미료는 염증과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유익한 박테리아인 장내 미생물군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균형이 깨지면 독소가 쌓이고 피부에도 불균형이 나타납니다. 그것은 마치 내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여주는 거울과 같습니다. 그는 깊이 한숨을 쉬며 말했다. 나는 내 건강을 보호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다른 방식으로 해를 끼치고 있다는 걸 몰랐어요. 나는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절대 늦지 않았어요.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해하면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거든요. 과학이 무엇을 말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및 국제 피부과 저널의 연구에 따르면 특정 감미료, 특히 매일 사용할 경우가 피부암 위험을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급당화 최종 생성물 또는 에이지이스. 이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에 붙어 피부를 뻣뻣하고 탄력을 잃게 만드는 끈적끈적한 분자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에이지이는 피부 내부에 형성되는 타버린 설탕 껍질과 같아서 한번 형성되면 제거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물질은 주름을 더욱 깊게 만들고 피부의 자연적인 회복 주기를 늦춥니다. 그 사이 달콤한 맛은 여전히 뇌에서 도파민을 분비하게 합니다. 순간적으로 행복감을 느낄 수 있지만 피부는 장기적으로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그래서 무설탕 음식을 먹더라도 몸은 여전히 단맛 중독의 영향을 받습니다. 제 환자 중 한 명인 육십사 세의 강 씨는 이 교훈을 깨닫고 상황을 바꿔놓았습니다. 그녀는 매일 인공 감미료가 들어간 차를 세 잔씩 마셨습니다. 그녀의 피부톤은 칙칙해졌고 늘 건조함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나와 상의한 후 삼 개월 동안 모든 인공 감미료 섭취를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대신 그녀는 소량의 천연꿀을 섭취하고 신선한 과일을 더 많이 먹었습니다. 몇 주 만에 그녀의 피부는 수분과 윤기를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심지어 "김 선생님, 크림을 바꾸지 않았는데도 사람들이 제가 더 밝아 보인다고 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몸과 장이 치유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아시다시피 문제는 모든 단맛을 악마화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에는 균형이 필요합니다. 위험은 우리가 무언가 가짜가 무해하다고 믿을 때 발생합니다. 인공 감미료는 신체가 실제 설탕을 제대로 처리하는 능력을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치 몸에 잘못된 언어를 가르치는 것과 같습니다. 즉, 정상적으로 반응하는 방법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이제 위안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런 감미료 사용을 중단하고 천연식품에 집중하면 신체가 스스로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염증이 가라앉고 콜라겐 생성이 좋아지고 심지어 소화도 가벼워집니다. 수년간의 스트레스에도 불구하고 우리 몸이 얼마나 회복력이 강한지 놀랍습니다. 그러니 무설탕이나 다이어트 제품을 사용해 왔다면 잠시 멈추어 생각해 볼 때입니다. 칼로리는 증가하지 않을지 몰라도 피부는 조용히 몇 년 더 젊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궁금해할 것입니다. 이러한 영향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회복하기 위해 일상생활에서 실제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숨겨진 위험을 역전시키고 건강한 빛을 되찾을 수 있는 간단한 변화는 무엇일까요? 최 씨와 박 씨에게 피부가 회복될 수 있다고 말했더니 두 분 다 놀라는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그게 정말 가능할까요, 선생님? 그들이 물었습니다. 나는 미소를 지으며 그렇죠. 몸이 회복될 기회를 준다면 말이죠. 라고 말했습니다. 인체는 현명합니다. 오랜 습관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혼란을 더하지 않으면 스스로를 회복하는 방법을 기억합니다. 그렇다면 일상생활에서 피부를 이 달콤한 함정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간단하지만 강력한 오 가지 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인공 감미료를 단계적으로 제거하세요. 하룻밤 사이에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점차적으로 줄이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평소 커피에 두 팩을 넣어 마신다면 이번 주에는 한 팩으로 줄이세요. 다음 주에는 진짜 설탕이나 천연꿀을 작은 스푼으로 바꿔보세요. 소량의 진짜 설탕은 인공 설탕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는 것보다 덜 해롭습니다. 당신의 몸은 자연스러운 것을 선호하며 그것을 어떻게 다루는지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 내부에서부터 수분을 충분히 공급하세요. 인공 감미료는 장과 신장의 균형을 깨뜨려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 물을 충분히 마시되 오이, 배, 무 등 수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물만 마시는 것보다 맑은 무국 한 그릇이 수분 공급에 더 효과적입니다. 수분은 특히 육십 세 이후에 젊은 피부의 기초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셋째, 장 건강을 보호하세요. 건강한 피부는 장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김치, 된장, 플레인 요구르트 등 발효 한국 음식을 하루에 한 번 섭취하세요. 하지만 너무 짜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러한 유익한 박테리아는 염증을 줄이고 피부가 영양소를 더 잘 흡수하도록 도와줍니다. 장의 균형이 회복되면 피부가 자연스럽게 빛나기 시작합니다. 넷째, 크림뿐만 아니라 음식으로도 콜라겐을 강화하세요. 콜라겐을 보호하는 음식을 섭취하면 피부 내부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콩, 오메가 삼가 풍부한 생선, 해초, 귤과 같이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 피부가 재생하는 데 필요한 성분을 피부에 공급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세요. 크림은 도움이 되지만 진정한 회복은 혈류 내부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일 아침 얼굴을 부드럽게 움직이는 연습을 하세요. 얼굴을 씻은 후 거울을 보며 미소를 지으며 천천히 볼을 십 초간 들어 올립니다. 이 간단한 습관은 얼굴 근육을 깨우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피부가 더 따뜻해지고 생기가 넘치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 순간의 자기관리만으로도 하루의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나는 당신에게 부드럽게 상기시켜야 합니다. 이러한 방법은 건강한 피부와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의학적 치료법은 아닙니다. 당뇨병이나 호르몬 변화 등 특정 질환이 있는 경우 큰 변화를 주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세요. 당신의 몸은 개인적인 관심과 보살핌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최 여사는 다음과 같은 단계를 따랐습니다. 그녀는 인공 감미료 대신 꿀을 작은 스푼으로 넣어 섭취하기 시작했고, 식사 후에는 따뜻한 물을 마시고 소금을 줄인 김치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삼 개월 후에 그녀는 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 선생님, 제 친구들은 제가 더 편안해 보이고 더 생기가 있어 보인다고 합니다. 그녀의 피부는 갑자기 스무 살로 돌아온 것은 아니지만 편안해 보였고 진짜 건강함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연스러운 균형의 아름다움이에요. 당신이 몸에 이해하는 것을 주면 몸은 조용히 감사함을 느낀다. 그럼 당신은 어떻습니까? 오늘부터 어떤 작은 습관을 시작하시겠습니까? 물을 더 많이 마시는 것일까요? 거울을 보며 미소 짓는 것일까요? 아니면 인공 감미료와 작별하는 것일까요?
작은 한 걸음마다 더 강하고 밝은 미래가 만들어집니다. 만약 이 스토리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하고 알림을 켜주세요. 우리는 함께 한 번에 한 가지 주제씩 건강을 돌보는 온화하고 현명한 방법을 계속 찾아나갈 것입니다. 이것은 시니어톡라이프, 지혜와 건강한 삶을 위한 따뜻한 동반자입니다.